자, 지금부터 너에게 도킹킷을 달아주겠다. 가보자. 안녕하세요, 라이브러너입니다. 어, 지금 제가 타고 있는 팻밥 어, 도킹킷을 달려고 이게 나왔습니다. 시시바를 제가 구매를 해갖고 앞으로 지금 당장 아닌데 어, 모토 캠핑을 한번 해보려고 일단 도킹킷을 구입했습니다. 일단 먼저 달고 시시바도 지금 구입해 놨거든요. 일단 도킹킷을 먼저 달고 시시바도 같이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러기지에 같이 달려있는 거거든요. 등받이고 한번 가보시죠. 공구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별렌치, 제가 쓰는 별렌치, 여기 두 개를 푸른 다음에 도킹킷 이거를 붙이기만 하면 됩니다. 아, 붙이는 게 아니고 일단 내용물은 도킹킷이랑 이거는 반사판 같은 건데 이거는 내가 볼 때 필요 없고, 지금 설명서에도 복잡하게 나와 있는데 그냥 있는 그대로 꼽으시면 됩니다. 앞에 거, 뒤에 거 이렇게 교체만 하면 되거든요. 요거는 또 육각렌치네요. 이거는 육각렌치, 육각렌치도 갖고 왔는데 갖고 와야겠습니다. 오씨, 이거, 이거 안 풀려. 반대쪽 해볼까? 오씨, 이거 왜 안 풀리지? 아, 이거 긁어 먹었습니다. 아씨, 여도 불고. 어, 왜 이리 안 풀리지, 이거? 뭐 이만 안 풀리노? 야, 도저히 안 돼갖고 지금 공구 하나 샀습니다. 비싼 건 아닌데 육각 렌치 세트, 이걸로 조집버린다. 자, 별 렌치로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있어. 오케이.
됐습니다. 반대쪽도, 반대쪽도 똑같이 하시면 됩니다. 오, 야, 공구 좋네. 야, 이 남자가 공구 빠져 진짜. 와, 이거 볼트를 두 개를, 볼트 두 개를 같이 빼버리면 이게 휀다가 내려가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하나하나씩, 하나하나씩 하시더라고요. 하나 갈아놓고 하나 갈아놓고. 그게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 이 휀다가 밑으로 내려가면 균형 맞추기가 힘들고, 쪼아져 있을 때 하나를 맞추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도킹키트 아주 간단하게 공구 하나로 완성했습니다. 아, 이 장비가, 공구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거 이 중국제인데 강도도 지금 제가 평을 보고 샀거든요. 강도도 굉장히 좋고, 지금 피스 같은 종류에도 일자 드라이버, 그 다음에 십자 드라이버, 육각 렌치 종류도 있고 별 렌치 종류도 기본적으로 몇 개 있습니다. 근데 이제 할리 같은 경우에는 어, 미리를 안 쓰고 인치를 좀 많이 쓰거든요, 제가 알기로는. 근데 지금 맞는 게 있네요. 지금 여기도 삼십 티, 삼십, 이게 인치로 나온지 모르겠는데 굉장히 좋네요, 이거. 아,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이거. 이거 가격이 어, 이만, 배송비 포함해서 이만 구천 원입니다. 진짜 이거 하나 있으면, 이게 좀 작긴 작은데 이거만 좀 크면 괜-, 괜찮겠구만. 이거 하나면 제가 볼 땐 기본적인 바이크 정비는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렌치 이렇게 기본적인 이런 것도 필요하겠지만 분명히 쓸 때도 있습니다. 이 복스가 안 들어가는 쪽 그런 데는 이제 렌치를 해야 되거든요. 이게 연장하는 것도 있고, 이게 또 호화지네요. 이건 또. 이야, 이 좋네 이거. 이런 거 하나 들고 있으면 제가 볼 때는 막 바이크 정비 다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게 꺾이는 것도 있네요. 이렇게. 야, 죽이네 이거. 물론 일제가 비싸긴 비싸지만 좋고 괜찮습니다. 자, 이렇게 도킹키트 달았고 이제 러기지렉 시시바만 기다리면 되네요. 한번 달아보겠습니다.
짜잔! 자, luggage rack 왔습니다. 자, 얼마나 오래 걸려서 왔는지 모르겠는데 왔습니다.
어, 이 새끼 아무튼 입만.
등받이 있고 luggage rack 뒤에 이제 짐대, 모토캠핑 하게 되면 이쪽에도 이제 짐을 싣고 앞에도 어차피 사람을 안 태우니까 여기에도 짐을 싣고 끈으로 묶어서 이렇게 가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꼽아 보겠습니다. 아니 이건 뒤에 한번 앉아봐도 되겠는데. 어, 나쁘지 않네. 등받이가 있으니까 시트는 좀 불편하긴 한데 그래도 훨씬 안정적이네요. 어, 이 정도면 한 텐덤 한 삼십 분 정도, 삼십 분 정도 거리는 텐덤 해갖고 누구 태우고 아무나 갈 수 있겠는데, 음, 괜찮네. 나쁘진 않네. 일단 시트가 이 거지 같아갖고 뒤에 가방을 여기다 달고 다니는데, 아니 이걸 그냥 그대로 달아놓고 여기다 바로 달아도 되겠는데, 지금 보시면 일단 자 했다 치고 가방 했다. 어, 뭐 모양새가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어, 괜찮네. 그냥 이렇게 해도. 자, 오늘, 오늘 간단하게 간단한 진짜 간단한 커스텀 도킹키트 달고 그 다음에 luggage rack 등받이 달고 이렇게 해봤는데 괜찮네요. 뭐 혹시 팻밥 타시는데 혼자 타시는 분 있지 않을까 싶은데, 제가 저것도 저희 팻밥 크루라는 그 밴드, 네이버 밴드 있습니다. <clears throat> 네이버 밴드에서 중고로 이렇게 구입했거든요. 이게 거래도 많이 있습니다. 사람들도 많고, 이 카페 같은 거 보면은 팻밥, 어, 이렇게 정보 공유할 수 있는 데가 없어요. 근데 이제 팻밥 크루라고 그 네이버 밴드 보시면 있, 있습니다. 그거 들어오시면 굉장히 많은 팻밥 박사님들 있습니다. 거기서 정보 공유도 많이 하시고, 그 타시면서 그 몰라갖고 안 들어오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아마. 찾아서 들어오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처음에 몰랐으니까. 처음에 몰랐는데 어떻게 알고 이제 들어갔는데 어, 괜찮습니다. 혹시 팻밥 하시는데 밴드 가입 안 하신 분 있으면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그렇게 놀아봅시다. 와우, 굉장히 깔끔합니다. 지금 제가 딱 정확하게 고정시켜 놨거든요. 흔들리지도 않고. 아, 정말 잘 어울리네 진짜. 아니 그냥 이렇게 계속 달고 있어도 될 것 같은데요 보니까. 굳이 이거 안 빼고 그냥 이렇게 달아놔도 제가 볼 때는 괜찮습니다. 어, 멋있네요. 아, 마음에 드네. 진짜 마음에 드네. 아, 진짜 긁힌 거 이거는 진짜 열받는다. 아, 자 이제 모토캠핑 언제, 언제 할지는 언제 할지는 모르겠지만 모토캠핑 지금 뭐 텐트도 이런 것도 안 사고 그냥 슬슬 알아만 보고 있는데 날씨 좀 풀리면 언젠간 모토캠핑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